AMANBO CHANNEL 일 분 프로레슬링 상식. 일본 프로레슬링의 뿌리는 한국입니다. 또 현재 근본도 한국입니다. 일본 프로레슬링의 근본적 시작은 한국 출신인 김신락, 즉 역도선수였고, 역도선은 먹고 살기 위해 일본으로 귀화를 했고 이름도 바꿨지만 여러 일화에서 알려지듯이 한국인임을 잊지 않았고, 실제 인생 말년에 국빈으로 한국 초청을 받았고 한국의 최북단인 판문점을 방문해 자기 뿌리를 되찾으려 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일본 프로레슬링의 근본도 한국으로 왔습니다. 역도산이 만든 단체인 일본 프로레슬링은 역도산 이후 세 명의 스타인 안토니오 이노키, 자이언트 바바, 그리고 김일의 삼총사가 이끌었지만 얼마 안가 안토니오 이노키는 신일본 프로레슬링을 만들어 독립, 자이언트 바바는 전일본 프로레슬링을 만들어 독립. 일본 프로레슬링은 결국 마지막 남은 김일을 내세웠지만 다른 일본 선수들에게 밀려서 거의 폐업 위기였고, 결국 김일은 모든 권한을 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즉 김일 이후 한국 프로레슬링 업계는 어쩌면 역도산이 만든 단체 일본 프로레슬링의 직통을 잇고 있는 후계자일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더 감사합니다.